네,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헌터고요. 자, 이 루닛이 어, 상대적으로 지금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이다. 어, 일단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어, 이거 매도를 조금 고민해야 될지 아니면 계속적으로 조금 지켜봐야 될지 많은 혼란스러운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근데 결론만 말씀드리면요. 이 루닛이라는 기업은요, 결국에는 이 의료용 에이아이 사업을 하면서 이 유방암과 그리고 이 심폐, 가슴 쪽에 대한 어, 엑스레이 촬영 등을 토대로 해가지고 실질적인 기술력을 어, 세계적으로 알리고 있는 기업인 만큼 지금 시기에서 이 루닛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고 어떤 절차를 밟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요, 자, 이 암을 정복하겠다라는 하나의 포부를 밝히면서 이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들을 하나둘씩 인수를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엠앤에이의 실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과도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느 정도 물량들을 흡수하기 이전에 지금 매출이 본격화되기 전에는 그동안 쌓았었던 돈들을 엠앤에이로서 활용하다 보니까는 지금 당장에 매출이 직결되지가 않아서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이다. 자, 그렇다면 어떠한 사업성을 가지고 도약을 하기 위해 준비하는지를 알 수 있다면은 지금 자리가 오히려 주가의 저점에 위치해 있을 수 있는 자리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자, 이 부분만 제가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시점에서 자, 어떤 노력들을 하는지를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자, 이 암을 정복할 인공지능 플랫폼 기업으로서 인수합병에 나서고 있는데 여기에 메자닌 발행 한도를 일조 원으로 늘리는 자금 확보에 나섰다라는 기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자닌 한도 일조 원으로서 증액을 한다라는 것은 결국에 자금 확보를 하기 위한 수, 수단이고요. 자, 새롭게, 어, 루닛이 상정할 자, 전환사채 씨비와 신주인수권부 사채 이 발행 한도를 각각 천억 원에서 오천억 원씩 확대를 해가지고 일부 정관을 변경하는 상황까지 지금 진행 중에 있다. 자, 그럼 당연히 루닛의 기술력을 보고 투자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계속 투자를 하겠죠. 자, 이 금액은 거의 뭐 저는 뭐 확정되다시피 됐다라고 봅니다. 자, 그 이유는 자, 루닛, 프랑스, 포르투갈의 에이아이 연성 분석 솔루션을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루닛이 자, 글로벌 기업 바로 볼파라를 인수를 할 예정입니다. 일 차 승인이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었고 오월 달에 인수가 완료가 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루닛이라는 종목 지금 당장 급하게 매도하기보다는 자, 사월 혹은 오월 초까지는 우리가 홀딩을 해야 된다. 일단 이렇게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미 인수 합병에 대한 공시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실제적으로 이 볼파라라는 기업은요, 이천구 년도부터 해가지고 설립된 회사인데 유방암 검진 특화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이고요. 미국의 이천 곳 이상의 의료기관 유방암 검진 솔루션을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이 회사를 인수한다라는 거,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세계적인 기업으로 지금 현재 도약을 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조금 어, 지지부진한 모습이다. 자, 실질적으로 지난해 전년 대비 볼파라에 대한 이런 실질적인 매출은요, 하나로서 약 한 삼백억 달러, 아, 삼백억 정도. 자, 그 정도의 매출을 거둬들이고 있다라고 하니 지금 앞으로 이 루닛이 부각받을 수 있는 여지들은 훨씬 더 많이 남아있다. 차트를 보더라도 아직까지 충분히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보고요. 지금 이렇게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 급하게 두서없이 말씀드리다 보니까는 기억을 못하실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별도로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준비했고요. 당연히 어, 이 루닛 그리고 의료용 에이아이 관련된 볼파라 산업 전망군과 실질적인 잠정 매출 추이, 루닛과 인수합병이 되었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준비했고요. 사월 달에 노출 예정 공시 한 개와 이슈 두 가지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인수합병, 엠앤에이 추진과 관련되어 있는 또 다른 기업의 이슈가 지금 현재 준비가 되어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매물대에 집중을, 어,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을 분석을 해가지고 단기적인 목표가를 설정해서 나아가야 될 시점이다라는 것만 제가 조금 강조드리면서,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모든 내용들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별도로 제공을 해드리는 만큼 내가 만약에 루닛 주주다, 그리고 비중이 조금 많고 조금 큰 수익으로서 홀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자, 루닛이라는 단어 한 글자 어, 적어서 조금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서 관련된 내용들과 구체적인 대응 전략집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루닛이라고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전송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바로 제가 어, 삼월 말 감사 시즌이 끝나고 난 후부터는 이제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뜰 수밖에 없는 시장이 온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바로 지금 한번 한 종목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